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극장판봉미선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레벨, 만레벨, 폐법, 강태공, 실업, 리치링 파편 버프에 희공비 일, 이에다가 격조 폭파식의 영약에 향유했다가 붕붕 드링크에 달콤 디엔에이까지 하고 에이치피가 천팔십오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일 기준으로 오백일억 구천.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집착무기 풀강 투업, 희생정령석 풀강 투업, 오 시작 세트에다가 황혼 나태 세트에 스로트창 풀강 투업에 말린토템 풀강에 인형유물 사각에 개조된 드라이거 플라메식이네요. 일단 이 무기랑 정령석은 이대로 쭉 가져가요. 어, 최종용 바뀌기 한두 달 남았다 보니까 이거는 가져가는 게 맞고, 방어구 같은 경우는 모자, 명중 좋고 크뎀 어 높다, 지배력은 음 평균 이상 했다가 무공속성 플러스는 어 야 이거 추가 관련해서 높게 뜬 거야. 상의 최대 데미지 겁나 높고 마법력 오 야 이것도 꽤나 많이 높다. 무공속성 퍼센트는 평균 조금 아래, all stat 퍼센트는 추가 관련해서 겁나 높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하의 all stat 플러스 평균 이상의 최대 데미지 잘 떴고 무공속성 플러스 잘 떴고 all stat 퍼센트 추가 관련해서는 잘 뜬 거야. 장갑 all stat 플러스 되게 높고 크뎀 어, 평균 이상 했다가 무공속성 플러스 평균 아래 했다가 지배력 평균 아래. 신발 무공속성 플러스 평균 이상 했다가 이속이 있고 크뎀 추가 관련해서는 최대치 근처에요. 방어구들 어떻게 할 생각이에요? 일단 이야기 한번 들어보자. 신발만 준 최종용 이상으로 바꾸려고 생각해요. 신발만요? 지금 모자는 확실히 괜찮아. 잘 맞췄어. 상의도 확실히 잘 맞췄어요. 이 두 개는 최종용으로 가져가는 게 맞고요. 하의 같은 경우에는요, 이것도 엔간하면 최종용으로 가져갈 사람들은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살짝 애매해가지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죠. 장갑은 근데 아니에요. 장갑은 진짜 아니야. 신발을 나중에 바꾼다고 했잖아. 장갑까지도 나중에 바꾸세요. 이게 무공속성 퍼센트가 없는 걸 떠나서요, 무공속성 플러스 평균 아래, 지배력 평균 아래, 평균 아래가 두 개씩이나 있어요. 그러면서 나머지 두 개 옵션이 전부 다 고수치냐? 아니야. 크뎀이 고수치가 아닌걸? 그래가지고 신발만 바꾸지 말고 장갑까지 바꾸세요. 자, 그 다음에 액세서리 보자. 타투 크뎀 높다. 무공속성 플러스 평균 아래에다가 금마는 어 좋고 all stat도 좋고, 안경 명중 이거 감당되면 괜찮고 무공속성 플러스 평균 아래에다가 금마는 평균 위에다가 all stat은 좋고, 스타킹은 무공속성 평균이죠. 거의 고뎀이 조져버렸고 all stat은 높고 금마는 좋고.
이거 어 그대로 가져가려고 강화하는 거죠? 음 솔직히 스타킹이 아쉽긴 하거든? 근데 뭐 타협 봤으면 냅둬. 여기서 더 좋게 바꿔봤자 스펙이 많이 오르냐? 어 많이 안 올라. 근데 그래도 각성업은 건드려줘야겠죠? 여거는 괜찮은데 여거를 안 건드렸네요. 음. 그 다음에 나태 볼까? 망토 all stat 퍼센트 최대치, 금마는 오 평균 이상 했다가 크뎀은 추가 관련해서 최대치 근처에요. 귀걸이 최대뎀 크뎀 합쳐가지고 구십사 했다가 관통력이 있고 all stat이 낮고, 반지 무공속성 퍼센트 최대치 했다가 최대 데미지 높고 all stat 플러스 추가 관련해서는 높은 겁니다. 이거 다 임시용으로 맞춰놨잖아요. 나중 가서 여유될 때 최종용으로 바꾸는 거 아니면 굳이 건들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는 뭐 이것저것 다 잘하셨네. 그 다음 패션. 상극길반 일 강에 아풀참 풀강에 탱구템 풀강 꾸준히 할 것만 남았고, 특수 특손했다가 도전 펜던트 오십칠 강 했다가 상극길드 수호시 위장했다가 상극 길드연합 휘장, 잔상 풀강 나치만 카드, 그리고 R등급 열쇠 십 강 했다가 메노이티 목걸이 노강 쓰리업, 안드레아 교본 칠 강 쓰리업, 안샤라 스티커 풀강 쓰리업, 헤레벨트 풀강 쓰리업, 레피카 브로치 풀강 쓰리업, 양카스 첫번째, 키샤라 세번째 육 강 풀강 했다가 쓰리업, 투업, 무한 두번째, 네번째 둘 다 노강 했다가 둘 다 쓰리업, 강인한 킹 파르페 이십육 강 했다가 돌연변이 엔티배지네요. 엔티배지는 어떻게 할지 생각 한번 해봐요. 어, 이거 투업 좋은 거로 바꿀지 아니면 그냥 존버 탈지. 출시된 지 이 년이 넘은 거라 가지고 언제 최종용이 바뀔지 모르잖아. 이대로 존버 탈 거면 강화 좀 이십구 강까지만 해주고, 아니라면 뭐 냅두고. 그거 말고는 꾸준히 강화할 거나 좋은 수치로 바꿀 거 있으면 그거 바꾼 다음에 강화하거나, 그거 말고는 각성 꾸준히 박는 게 있겠네요. 어, 바꾸고 있으면 됐어. 그거 말고는 꾸준히 할 거밖에 없겠고. 그 다음에 gem, 전사gem 세트, 길드gem 세트, 조엘리리즈노, 조엘리리즈노, 아가슈 랑몽gem. Gem 같은 경우는 여기서 더한다면 뭐겠어? 십삼 작 관련이지. 최대뎀, 크뎀 십삼 작, 마음력 퍼센트 십삼 작, 관통력 십삼 작 이런 것들 있잖아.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gem 십삼 작, 사후번째 강화 관련해서는 미루는 게 맞아요. 지금은 최우선인 거는 특창 쪽이에요. 특창 강화에 돈을 안 쓴다고 한다면 솔직히 말하면 내실에 투자할 시기긴 하거든? 그래도 어디 있다 하고 싶으면 방어구 관련이겠죠. 제일 중요도 높은 게 특창 강화. 그거 말고는 방어구 교체 및 강화 이런 거밖에 없을 정도로 상태창에서는 좀 이것저것 많이 잘해놨어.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요. 그 다음에 타이틀은 좋은 거에다가 마음력 재분배 하셨고 길드 좋은 곳이 아니네. 여거는 계속 들어가 있기로 결정한 거예요. 길드는 길포 모으면서 성장시키는 게 재밌다고? 그게 재밌으면 레벨업 좀 시켜줘요. 이거 레벨업이 안 돼가지고 문제인 거야. 어, 레벨업 좀 시켜줘. 지금 놓친 능력치가 얼마나 많은데. 쾌보와 마바, 렐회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 그리고 성장을 제대로 시킬 거면 길드원도 슬슬 모으세요. 길드원들 모아가지고 능력치 이것저것 다 올려야지. 님 혼자만 올리는 게 재밌다? 아, 그러면 할 말이 없긴 해요. 아무튼 그래도 고민이 결정됐네요. 예, 고민 결정났으면 됐어. 님이 그걸로 즐긴다면 된 거야.
아무튼 상태창 거기까지 보고 도감 볼게요. 천삼백오십구 개 했다가 삼백구십삼 개 했다가 이십삼 개. 돈 쓰는 타이틀들 이제 슬슬 할 때가 됐어. 어, 이거 내가 아까 말한 방어구까지 한 다음에 할지 아니면 지금 할지 잘 고민해봐. 그거 말고는 다른 타이틀 도감 관련해가지고 쉬운 것들은 다 했으니까 이제 나머지 타이틀 도감들 계속해서 심심할 때마다 하시면 될 것 같아. 아이템 몬스터 도감도 심심할 때마다 꾸준히 해주고. 음. 업적은 이십사 랭크죠? 이십오 랭크는 지금 안 노려도 돼. 나중에 업적 더 추가됐을 때 노려도 되니까 참고하고. 평판은 에, 헌터 꾸준히 하고 있으면 됐고, 루너드는 일 티어가 하나, 둘, 셋, 넷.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했다가 나머지 다 딜에 도움 되는 거. 혹시 이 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쾌법을 좋아해서 쭉 가지고 가고 싶어요. 음, 쾌법이 님 마음에 들기도 하고, 쾌법 빼고는 나머지는 딜에 다 도움되는 거고, 일 티어가 그래도 네 개긴 하지만 그래도 도움이 적게 되는 건 없으니까 음, 어, 괜찮아. 어, 이걸로 타협 봤으면 그대로 가져가는 거 괜찮아요. 그러면 넘어가고, 별자리는 사자자리 처녀자리 끝내버렸고, 쌍둥이 여기 하고 있네요. 이거 끝난 다음에 개자리 황소자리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행운 쪽 쭉 밀고 퍼센트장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쌍물, 오, 사 등급 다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얘 사 등급 자기구나. 어, 잘하고 계시네. 오, 개부럽다. 전용속도 이것저것 잘 세팅하셨네. 근데 이것만 어떻게 할지 생각해봐. 여우구슬이 전용석 받기가 왜 힘든 줄 알아요? 인챈트 수치랑 레벨 둘 다 신경을 써야 되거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인챈트 수치가 좀 별로잖아. 그래가지고 인챈트 수치를 더 높이고 레벨은 좀 더 낮아도 괜찮아. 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좀 바꿀 거 생각해봐요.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딸려가지고 이렇게 말한 거지 저것도 쓸만하긴 해. 아무튼 가기는 잘하고 있고, 초월 스탯은 피통 여유 괜찮아서 이렇게 한 거야? 그렇다면 넘어가고, 그거 말고는 음, 잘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메모리얼 이리스 세트 효과는 S등급 띄우셔야 되고, 여기는 에이치피 있으면 됐어요. 근데 이리스에 S등급 띄우는 것 자체가 요즘은 중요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먼 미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무엔레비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는 괜찮고, 세트 효과도 음 좋다. 스킬 님께 파쇼나토, 트럼펫, 프레스티시보 크레센도, 비르투오소, 퍼커션, 파이어리히, 그라치오조 다 있네. 그라치오조 삼 렙짜리 거슬리면 돌려요. 근데 그라치오조가 요즘 중요도가 낮기 때문에 글쎄다. 어, 하고 싶으네. 아무튼 그거 말고 세트 효과는 다 잘했고, 초월, 흑월, 초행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음, 야 이거 최종 최승인 게 좀 아쉽긴 한데 이것도 좋지. 사이엄 가길가길 쓸 거면 띄우고 아님 말고, 세트 효과는 최소 최대 있으면 됐고, 게네페는 아우 야 좋다. 그니까 지금 여기서 돌릴만한 게 딱히 없어. 그냥 멸망전 하시던 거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환수 쪼신수는 망각만 마스터, 특성은 왼쪽 몰빵에 나머지 오른, 뭐야 이건 또! 아이씨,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니야. 이거 말고 이거 찍으셨어야 됐어요. 이건 진짜 별로거든요.
음, 어차피 나중 가서 얘 레벨 엄청 쌓이면 이것도 버릴 겸 초기화되게 돼 있거든요. 그때 초기화할 때는요, 이거 버리고 이거 찍으세요. 베아 같은 경우는 스킬을 패시브부터 찍고 계시네. 특성 같은 경우는 오른쪽 물방 나머지 왼쪽. 음, 이속은 버리는 걸로. 리치링 스킬 쪽, 어, 엘획부터 하고 나머지 이어서 찍을 건가 보네. 엘획 쪽 하고 있고, 특성은 왼쪽 물방 나머지 오른쪽. 유니아 같은 경우에는 음, 안 찍고 있고 왼쪽 물방 나머지 오른쪽. 자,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이뮤는 필요하면 이까지만, 필요 없으면 버리고, 그거 말고는 딱히 내가 줄 피드백이 없다. 이거는 그냥 포인트 이 붕 떠가지고 배운 거죠. 이거 찍으려면 이거 더 찍어야 되니까 그런 거면 뭐 냅둬. 그 다음에 특성 관통 계산 해본 거야? 엔간하면 이거 찍어놓는 걸 권장하긴 하는데 어, 수초하기 귀찮잖아. 어, 나중에 이거 찍고 구십팔 될 때 이거 해. 어차피 어, 나중 가서 잼 십삼 작 하면 알아서 구십팔 되게 돼 있기도 하고. 어, 특성은 여기까지 보면 됐고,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님 각성 있어요? 쓴 다음에 왜 쓰는지 좀 알려줘봐. 아니 이게 왜냐면요, 요즘 각성의 입지가 매우 내려갔어요. 딜이 이거 봐봐. 이게 이칠삼 떠요. 근데 요게 삼팔삼이 떠. 그러면서 파이어리히 이런 것도 사일사가 떠요. 공격 시간 대비 타격 횟수도 요즘 애매한 상황인데 방당딜마저 이렇게 돼버려가지고요. 이게 육십 렙이라도 각성기가 별로가 됐거든. 아, 경던에서 유용하게 쓴다고요? 아, 짧게 쓰고 캔슬하는 식으로? 경던용이에요? 아, 그러면 할 말이 없어지지. 그치. 그거 말고 딱히 피드백 드릴 게 없긴 한데요. 그래도 이 직업 뽑기 터트리기 쉬우니까 뽑기 배우면 돈 좀 되긴 합니다. 예, 이거 찍을 거 생각해보고, 그리고 이쪽 두 쪽 레벨업하고 찍을 거 생각해봐. 지금 뭐 다른 쪽에 떨궈서 찍어도 되고, 만약에 이거 둘 다 찍는다면 아래 삼 포인트를 위에 삼 포인트를 올리고, 그리고 나중에 기간제각성석이나 뭐 그런 거 낄 때쯤 이거 하는 거 생각해봐. 최대한 오십 기준 잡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엘리 스킬. 명중 필요 없어서 아직은 안 찍은 거지? 음, 괜찮아 괜찮아. 나머지는 운빨에다가 어, 하고 싶을 때 할 거. 그 다음에 기간제 공격 스킬, 헌터 에임, 회보, 세레스가오, 출소강, 소환수 매뉴얼 스타일, 경험 스킬. 길드가오 죽었어요. 깜빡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초인 끝났고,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이에요. 딱히 바꿔드릴 게 없네요. 여기에서 더 좋은 걸로 바꾸신다면요, S등급, R등급으로 올릴 거밖에 없겠네요. 메인펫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잘하셨고, 어, 마이는 얘 쓰는 게 맞지, 다른 애보다. 그리고 애완동물은 지금 빈펫 얼마 안 남은 거 천천히 사시면 되겠다. 어, 지금 애완동물 구매 우선순위가 생각보다 좀 될 거예요. 그거 관련해가지고 빈펫들 어떻게 할지 잘 생각해봐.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야, 뭔 푸듀 받은 지 거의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스펙을 이렇게까지 올렸냐? 음.
왠지 어, 푸듀 등급 관련해가지고 한 단계 올라갈 거라고 자신 있어 한 이유가 있었구만. 근데 그거 알아요? 좀만 더 잘했으면 두 단계가 올라갔을 것 같긴 한데, 암튼 제 기준 등급은 R등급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만 더 한다면 또 등급 바뀌어요. 그 정도로 겁나 잘하고 계셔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leveling 계속 하시면서 이것저것 좀 내실이라든지 뭐 템 세팅이라든지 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까지예요.